안녕하세요. 재테크강사 활동하고 있는 지산튜브입니다. 모든 사람이 부동산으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지산튜브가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영등포, 그 중에서도 도시재생사업이 가장 활발한 양평역 주변에 공급된 지식산업센터들의 시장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양평역 주변이 아닌 영등포시장역 주변과 당산역 주변, 선유도역 주변에 공급된 지식산업센터의 시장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등포가 전체적으로 도시재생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평역 주변만 활발하고 다른 지역들은 좀 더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양평역 주변을 제외하면 대부분 신축보다는 구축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실 곳이 당산 생각공장입니다. 이곳이 바로 당산 생각공장입니다. 연면적이 3만 평이 넘는 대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 A동, B동, C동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15층까지입니다. 22년 9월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지하에는 고급스러운 회의실이 준비되어 있어서 업체 미팅할 때 무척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가서 보시면 더 고급스럽습니다. 현재 60% 정도의 입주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워낙 규모가 크다 보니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1년이 안 된 상태에서 60% 정도면 매우 빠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는 평당 2,100만원에서부터 2,600만원대까지 다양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막힌 호실도 있고 뻥 뚫린 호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입주 초기라서 정확한 시장 가격이 책정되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임대료는 전용 12만원 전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영등포에 공급되는 신축 지식산업센터의 시세를 따라가는 분위기입니다. 이곳이 KLK 유윈시티입니다. 연면적이 4,327평으로 지하 1층부터 지상 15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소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주차 대수가 법정 대비 233%로서 영등포에 공급된 지식산업센터 치고는 넓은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이하게 2층부터 6층까지가 주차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매는 평당 1,800만원에서부터 2,300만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매매 물건은 많지가 않습니다. 임대료는 전용평당 10만원에서 12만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입지적인 부분과 당산 생각공장의 존재 때문에 입주율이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영등포나 지식산업센터를 비난할 때 이용당하는 현장이 바로 KLK 유윈시티입니다.
다음은 KNK 디지털타워입니다. 연면적이 21,000평대이고 지하 3층부터 지상 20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12년에 준공되었으니까 어느덧 10년을 넘었네요. 매매 가격은 2천만원 전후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매매가 매우 적습니다. 임대도 거의 없습니다. 특히 이곳은 실소유주분들이 입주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임대 물건이 거의 나오지 않는 곳입니다. 신축을 알아보시는 게 오히려 빠를 수도 있습니다. 당산역 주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산역의 대장인 SK부연 센터입니다. 연면적이 3만 평이 넘는 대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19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스트동과 웨스트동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스트동은 지하 4층부터 지상 19층, 웨스트동은 지하 4층부터 지상 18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15년에 준공되었습니다. 규모나 입지나 브랜드가 현재는 대장을 하고 있지만 당산역에 공급 예정인 SK부연 타워가 준공되면은 아쉽게도 타이틀은 뺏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매는 2,300만원대부터 2,800만원대까지 아주 폭넓게 있습니다. 임대물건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임대물건이 없기 때문에 매매 가격도 편차가 심합니다. 임대료는 13만원을 넘어갑니다. 그러나 매물이 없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IT타워입니다. 연면적이 5,100평으로 지하 3층부터 지상 15층으로 구성된 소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 2010년에 준공되었으니까 벌써 10년이 훌쩍 넘었네요. 매매는 1,800만원대에서부터 2,100만원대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임대료는 전용평당 10만원 정도입니다. 당연히 이것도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선유도역 주변입니다. IS비즈타워 2차입니다. 연면적이 13,000평대로 지하 3층부터 지상 15층으로 구성된 중형급 지식산업센터입니다. 2014년에 준공되었습니다. 매매는 평당 1,700만원에서 2천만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고 임대료는 전용평당 10만원 전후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매물 구하기가 힘듭니다. 바로 옆에 IS비즈 1차가 있습니다. 2차가 2014년에 준공되었고 1차는 2013년에 준공되었습니다. 연면적이 12,000평대이고 지하 2층부터 지상 26층으로 구성된 중형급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매매 가격은 1,800만원대라고는 하지만 매물이 없습니다. 임대료는 전용평당 9만원 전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구축이기도 하고 역과도 거리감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view 맛집입니다. 제가 직접 촬영해온 사진입니다. 안양천과 한강이 모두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매우 훌륭한 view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림 라이온스밸리입니다. A동과 B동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A동은 연면적이 5,496평으로 지하 3층부터 지상 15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B동은 연면적이 4,696평으로 지하 2층부터 지상 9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09년도에 준공되었으며 옥상에서 떨어지면 선유도역이 나옵니다. 초역세권이죠. 매매는 2천만원 전후에서 형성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임대료도 전용평당 10만원 전후입니다. 구축이라서 초역세권이라고 해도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2A 퍼스트밸리입니다. 연면적이 8,542평으로 지하 3층부터 지상 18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2020년에 준공된 비교적 신축입니다. 매매는 2천만원 전후에 형성되어 있고 임대료는 신축이다 보니까 전용평당 12만원 전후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초역세권이라고 찾는 분이 많습니다. 매물은 당연히 적습니다. 오늘은 영등포 시장역과 당산역, 선유도역 주변에 공급된 지식산업센터의 시세를 좀 알아봤습니다. 이 세 곳 역 주변에 신규로 분양을 하거나 한창 공사 중인 곳은 반도 아이비밸리와 당산 SKV1 타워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여겨볼 만한 곳은 당산역 SKV1 타워입니다. 서울의 황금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2호선과 9호선이 교차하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여의도를 제외하면 영등포구에서 가장 높은 랜드마크 타워가 될 것입니다. 입지가 좋은 만큼 1차 같은 경우는 3,200만원 정도의 평균 분양가를 보였습니다. 높은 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한강이 보이는 고층 같은 경우는 분양과 동시에 주인을 찾아갔습니다. 그만큼 입지가 좋고 영등포의 발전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당산역 SKV1 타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제가 올린 영상을 보시거나 전화를 걸어주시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유도와 당산역 주변도 지구단위 계획이 되어 있어서 지속적인 발전이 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영등포는 지금보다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도 영등포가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는 곳입니다. 성수가 발전을 거듭해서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했던 것처럼 영등포도 5년 또는 10년 뒤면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등포에 공급된 지식산업센터들을 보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실소유주가 실제로 입주해서 사업을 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매물이 상대적으로 적고 임대료가 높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식산업센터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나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영등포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등포 시장역과 당산역, 선유도역에 공급된 지식산업센터들의 시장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등포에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셔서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지식산업센터 전반에 걸친 다양한 의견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다양한 의견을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부동산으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지산튜브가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